남자들은 모두 자신의 소중이 크기에 자부심이 있습니다. 소중이가 단단해지고 커졌을 때 이 정도면 크고 멋지다는 생각이죠. 여자의 생각도 궁금하지만 민망해서 물어보지 못했던 이 정도면 나의 크기는 괜찮은 것인지 오늘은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고 잘 느끼는 남자의 소중이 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소중이 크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중년사랑발전소입니다. 여러분은 소중이가 화가 나고 커졌을 때 어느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계신가요? 바나나, 오이, 송이버섯 등 사람마다 가지각색의 크기와 굵기를 가진 소중이가 있을 겁니다. 우리 남자들은 자신의 소중이 크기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남자들은 자신의 소중이 크기를 중요하게 생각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남자의 소중이 크기는 자존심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목욕탕이나 헬스장에서 다른 사람의 소중이 크기를 힐끗힐끗 곁눈질로 확인해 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소중이 크기가 남자의 서열을 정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내 파트너를 만족시켜서 힘세고 강한 남자로 기억되고 싶은데 그것이 자신의 소중이 크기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한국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의 결과를 보더라도 남자는 크기가 무조건 중요하고 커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여자는 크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한국 성인 남성 1000명과 여성 500명을 대상으로 크기의 중요성에 대해 설문조사한 결과 92%의 남자들은 무조건 크기가 큰 게 좋다고 답했지만 여자들의 경우엔 29%만 크기가 큰 게 좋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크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남자들만의 생각일 뿐이었던 것이죠. 이와 관련된 재밌는 연구도 있습니다. 남자의 소중이 크기가 평균보다 2.5cm씩 길어질 때마다 아내가 바람날 가능성이 오히려 1.5배씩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남자의 소중이가 커질수록 아내가 바람날 확률이 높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연구진은 남편의 소중이가 커질수록 오히려 아내들이 아픔과 불편함에 성적인 만족감을 잘 느끼지 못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큰 소중이를 가지고 있는 남성은 단단함의 정도가 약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반면 아내가 남편과의 잠자리를 만족스러워할수록 바람날 확률은 확실하게 낮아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자들이 가장 원하고 잘 느끼는 사이즈는 어느 정도일까요? 니콜 프레이즈라는 교수가 진행했던 실험을 통해 그 답을 알아보겠습니다. 니콜 교수는 짧게는 7cm부터 길게는 18cm, 휴지심이 꽉 차는 모양과 소세지처럼 얇은 모양의 남자의 소중이처럼 생긴 크고 작은 다양한 모형 33개를 한 바구니에 담아놓고 여자들에게 이 중 가장 맘에 드는 것을 골라보라고 말했습니다. 니콜 프레이즈 교수의 말에 여자들은 각자 자신이 좋아하고 원하는 소중이 모양 모형들을 고르기 시작했죠. 여자들은 과연 얼마나 큰 모형들을 골랐을까요? 이 실험에서 니콜 교수는 두 가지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는 여자들은 평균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큰 것을 선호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여자들이 가장 원하는 남자의 몽둥이 길이는 13cm, 둘레는 12.2cm로 한국 남자 평균 사이즈 12.7cm, 둘레 12.11cm보다는 조금 더 컸다고 합니다. 보통의 여자들은 조금 더 컸으면 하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평균보다 약간 더 큰 정도를 선호하는 것으로 다행히 한국 남성들의 크기는 여자들이 가장 원하는 크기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혹시 내 소중이의 사이즈가 여자들이 원하는 사이즈보다 작거나 짧다고 걱정하셨다면 두 번째 질문을 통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남자친구의 사이즈는 어느 정도의 크기가 적당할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여자들은 아까보다 조금 더 작은 모형을 골랐다고 합니다. 크기와 상관없이 여자들은 오래 만난 남자와 잠자리를 할 때 심리적으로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고 만족감도 더 잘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인이나 남편, 남자친구와 같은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면 여자들은 남자의 소중이 사이즈와 상관없이 충분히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가질 수 있는 것이죠. 니콜 프레이즈 교수는 오히려 너무 큰 사이즈는 여성의 그곳에 상처를 줄 확률이 높고 사랑을 나눌 때 통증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자주 관계를 가지게 될 내 파트너의 사이즈는 평균보다 약간 작은 것을 바란다고 추측했습니다. 크기가 너무 커도 안 되고 작아도 안 된다면 도대체 어느 정도 크기여야 내 파트너를 만족시키고 바람날 확률도 낮출 수 있을까요? 이것은 여자의 그곳 길이와 관련이 있기도 합니다. 여자의 동굴 길이는 보통 8cm 정도라고 합니다. 보통 성인 남성의 평균 길이 12cm보다 짧죠. 동굴은 부부관계에 꼭 필요한 통로 역할을 수행하는 여자의 중요한 신체 부위입니다. 8cm 남짓한 야들야들하고 짧은 동굴이 이런 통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은 주름이 잡혀있는 신축성이 뛰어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성의 신경세포들이 모여있는 곳은 동굴의 입구에서 3cm 부근에 있기 때문에 3cm 이상의 소중이만 있다면 내 파트너를 충분히 만족시켜 줄 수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사이즈는 오히려 통증만 유발하고 관계 만족도를 떨어뜨리기도 하죠. 실제로 비뇨의학과 상담 중 너무 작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너무 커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있다고 합니다. 너무 커서 할 때마다 극심한 고통을 겪어서 도저히 부부관계를 할 수가 없다고 상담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소중이가 작아서 고민이라 비뇨기과를 방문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크기에 대한 남들과의 비교와 콤플렉스 때문이지 사실 3cm 이상이면 여자와의 관계에는 그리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실제로 여자들은 소중이의 크기와 관계없이 손가락이나 전이만으로도 홍콩에 가기도 합니다. 남자들이 내 파트너를 만족시키는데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소중이의 크기는 그리 크게 중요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다면 굵기는 어느 정도가 돼야 내 파트너가 만족할 수 있을까요? 국제비뇨기학회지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남자의 평균 둘레는 화났을 때 11cm 정도라고 합니다. 남학생들에게 소중이의 둘레를 재본 적 있냐는 질문에 14%만이 소중이의 둘레를 재봤다고 대답했습니다. 길이는 자로 쉽게 잴 수 있지만 둘레는 줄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마음먹고 측정하지 않는 이상 둘레까지 알고 있는 경우는 많지 않죠. 하지만 꼭 재보지 않았다고 해서 굵기에 관심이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좀 더 두꺼우면 좋겠다고 고민한 남자들도 많거든요. 휴지심의 둘레가 평균 13cm 정도인데 휴지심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휴지심을 꽉 채우는 정도라면 평균 이상의 둘레를 가진 매우 훌륭한 소중이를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휴지심을 가득 채우지 못했다고 해서 너무 얇은 건 아닌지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국 남자의 평균 둘레는 12.11cm로 휴지심을 꽉 채우지 못하는 것이 정상인 것이죠. 여성들은 굵기나 길이보다 단단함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꼭 길고 굵은 것보단 단단함이 충분하다면 만족감을 잘 느끼는 것이죠. 자신이 가진 크기와 굵기가 충분한데도 작다고 생각하면 잠자리 만족도가 무려 31%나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체스 교수는 이 현상의 원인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기 몸을 부끄러워하면 잠자리 중 다른 생각이 많아진다고 말이죠. 잠자리에 집중해야 하는 순간에 내 몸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보이고 느껴질지, 실망하지는 않았을지 걱정하는 것이죠. 집중해야 하는 그 순간에 마치 영상을 보는 관찰자처럼 자신의 몸매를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자리에 집중하지 못하고 엉뚱한 생각과 고민을 하면 충분히 흥분이 되지 않습니다. 잠자리에서는 이성과 정신을 어느 정도 놓고 짐승처럼 행동할 필요도 있는데 계속 긴장한 상태가 이어지면 즐거운 잠자리를 이어가기 힘들게 됩니다. 이처럼 잠자리에 집중하지 못하고 엉뚱한 생각과 고민을 하는 것은 큰 문제입니다. 그러다가 심하면 발기부전까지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영 자신이 없고 내 몸이 부끄럽다면 불을 끄고 하는 것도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불을 끄고 사랑을 나눈다면 몸매에 대한 부끄러움이 없어지고 잠자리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여자들이 불을 끄고 하자고 요구하는 것도 자신의 몸에 자신이 없고 부끄럽기 때문입니다. 불을 끄고 하면 시각 대신 다른 감각들이 예민해지기 때문에 촉각과 청각 그리고 후각 등 다른 예민해진 감각들로도 충분히 서로 절정을 느끼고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가장 원하고 잘 느끼는 소중이의 크기를 알아봤습니다. 내가 가진 크기가 너무 작은 것은 아닌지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중년사랑발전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성생활을 응원합니다.